천구백오십 년대 처음으로 삼백 에스엘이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을 때 사람들은 모두 같은 숨을 삼켰습니다. 이런 차가 존재할 수 있다니. 세월이 흘러도 그날의 놀라움은 잊히지 않았습니다. 자동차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한 시대의 품격과 기술의 정점을 상징할 수 있다는 사실을 삼백 에스엘은 몸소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육 년 그 이름이 다시 태어나 눈앞에 서 있습니다. 익숙하면서도 새로운 클래식과 현대가 가장 품위 있게 만나는 바로 그 순간. 새로운 삼백 SL gullwing을 처음 마주하면 가장 먼저 드는 감정은 반갑다는 마음일 겁니다. 오랜 친구가 세월을 우아하게 버티고 더 멋진 모습으로 찾아온 느낌. 차체의 라인은 여전히 길고 낮으며 불필요한 꾸밈 없이 단단하고 간결합니다. 하지만 가까이 다가가면 금세 깨닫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복각 모델이 아니라 지금의 기술과 감성을 품은 새로운 시대의 걸작이라는 것을. 문을 여는 순간 아마 당신은 다시 젊어진 기분을 느낄 겁니다. gullwing 도어가 위로 올라가며 만들어내는 그 독보적인 실루엣은 그대로인데 움직임은 더 부드럽고 조용해졌습니다. 마치 당신이 처음 이 도어를 봤던 그 시절의 설렘을 현대 기술이 다시 되살려주는 듯한 느낌이죠. 문이 펼쳐지는 그 찰나의 순간 주변 사람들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차 위로 모입니다. 이 차는 원래 그런 존재였습니다. 누가 타든 어디에 서 있든 그 자체로 무대가 되는 자동차. 실내에 앉으면 오래된 기억이 자연스럽게 떠오를 겁니다. 대시보드는 현대적이지만 지나치게 화려하지 않고 보기 좋은 만큼만 디지털화했습니다. 손끝에 닿는 스위치와 다이얼은 금속 특유의 그 묵직한 감촉을 유지했습니다. 시트는 클래식한 패턴을 품고 있지만 탑승자의 체형과 자세를 섬세하게 감싸는 느낌은 현대의 기술이 만들어낸 편안함이죠. 브라운톤의 가죽에서 은은하게 퍼지는 향은 아마 당신이 오랫동안 기억해온 차다운 차의 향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겁니다. 시동을 켜면 엔진음은 예전처럼 고동치며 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실망스럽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련되고 정제된 소리로 한 세대가 지나며 차들이 어떻게 진화했는지를 품위 있게 알려줍니다. 전기 powertrain을 기반으로 하지만 단순히 조용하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가속 시 전달되는 토크의 단단함, 페달을 밟을 때 느껴지는 즉각적인 반응은 삼백 SL 특유의 스포티함을 현대식으로 완벽하게 재해석합니다. 빠르다라는 단어가 아니라 정확하다라는 표현이 더 어울리죠. 도로 위에 나서면 당신은 자연스럽게 자신도 모르게 속도를 조절하게 될 겁니다. 이 차는 빠르게 달리는 것도 좋지만 여유 있게 흘러가는 풍경을 즐기며 자신만의 리듬으로 움직일 때 가장 빛납니다. 창밖으로 스치는 풍경이 어울리게 엔진과 바퀴가 만들어내는 진동은 부드럽게 억제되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더 잘 보이고 더 잘 들리는 것들이 있죠. 조용한 공간에서 느껴지는 작은 떨림과 잔잔한 소리들. 새 삼백 에스엘은 그 감각을 배려합니다. 오래된 자동차의 매력은 단순히 옛날 차라서가 아니라 한 대의 차가 가진 철학과 이야기가 선명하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삼백 SL 역시 그 철학을 이어갑니다. 외모는 눈길을 사로잡고 주행 감각은 세련되며 기술은 숨을 고르고 뒤에서 묵묵히 돕습니다. 과한 장식 없이 본질을 가꾸는 태도, 그것이 이 차의 품격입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경험한 많은 자동차들이 있을 겁니다. 첫 차, 가족과 함께했던 차, 일터를 오갔던 차, 시간이 지나도 잊히지 않는 차들. 그 사이에서 삼백 에스엘은 늘 특별한 위치에 있었죠. 그리고 이번 모델은 그렇게 마음에 남아있는 기억의 자리를 다시 꺼내어 빛을 내게 하는 차입니다. 단지 멋있다는 말을 넘어 나이를 먹어도 변하지 않는 취향과 품격을 다시 확인하게 해주는 그런 차. 다시 문을 닫고 도로로 나설 때 당신은 아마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이런 차는 다시 나오기 힘들 줄 알았는데 결국 또 나오는군. 새로운 삼백 SL 걸윙은 바로 그런 차입니다. 시대를 읽고 과거를 존중하며 현재의 기술을 가장 품위 있게 담아낸 모델. 인생의 속도에 맞게 천천히 몰아도 좋고 젊은 날의 기분을 떠올리며 조금 힘을 줘도 좋은 차. 아마 그게 메르세데스 벤츠가 당신에게 건네는 진짜 메시지일 겁니다. 좋았던 것들은 다시 돌아온다. 그리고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온다.